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여러 민족들 중에서 고아로 자랐으나 왕에게 간택을 받고 왕비에까지 오를 수 있는 확률은 과연 어느 정도나 될까요? 확률로 따지자면 전혀 가능성이 없다고 해도 무관할 정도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셨습니다. 부모를 잃고 삼촌의 슬하에서 외롭게 자란 이 소녀를 통해 민족을 구원하고 역사를 바꿀 위대한 준비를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. 하나님은 이처럼 작은 자를 들어 큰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. 그의 믿음만 준비되어 있다면, 주를 향한 그의 헌신만 예비되어 있다면 하나님은 그를 통해 불가능의 일을 가능으로 바꾸십니다. 어느 누구도 예상하거나 상상하지 못한 일입니다. 오직 하나님만이 이 일을 이루십니다. 작은 목동이었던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어느 누가 감히 그가 골리앗을 넘어뜨리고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우뚝 서게 될 것을 짐작이나 했겠습니까? 그러나 이 작은 소년의 믿음과 결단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를 들어 사용하셨습니다. 신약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예수님의 손에 올려드린 작은 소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것은 자기가 먹어야 할 작은 점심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자신의 배를 채우기보다 예수님의 손에 올려놓았을 때에 오병이어의 놀라운 이적은 일어났습니다. 이처럼 여러분, 우리도 다른 것 바라보지 마십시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나의 믿음과 나의 헌신을 세우십시오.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도 놀라운 하나님의 새 역사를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참 좋은 아버지 하나님, 그렇습니다. 그가 포로로 끌려가서 아버지 고아로 자랐을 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이 많았겠습니까? 그러나 그가 믿음을 지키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이 에스더를 통하여서 민족을 구원하고 역사를 바꾸는 놀라운 일을 이루셨습니다. 우리 성도들 어떠한 환경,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이 에스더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결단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위대한 손에 붙들리는 귀한 성도들 한 명 한 명 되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